네, 안녕하세요. 일요신문 신민석 기자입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 할지에 대해서 물론 보시는 분들은 제목을 봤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오늘 저희 신문 처음에 한 문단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역사적이고 전쟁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미 그곳은 가장 치열한 전쟁터다. 삼국이 여러 차례 격돌했던 곳으로 한 국가가 쇠퇴기를 맞으면서 두 국가의 대격돌이 벌어졌는데 쇠퇴기를 거친 국가가 새로운 장수를 내세워 다시 삼국 격돌 양상이 펼쳐지는 상황이다. 그런데 돌발 변수가 등장했다. 네 번째 참전국이 전장을 떠나 있던 최강의 장수를 영입해 그곳에서 벌어지는 전쟁에 가세했기 때문이다. 삼국지 같은데 네 번째 국가가 등장했죠. 무슨 이야기일까요? 얼추 말하자면 이제 국가가 4개 정도 되니까 춘추전국시대 뭐 이런 게 떠오르죠. 춘추전국시대. 요즘 방송가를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원래 방송가는 그냥 삼국지였어요. 예전부터 좀 더 많았지만 하여튼 최근 뭐 몇십 년 내의 구도를 보면 KBS, MBC, SBS의 3강 그 지상파의 경쟁이었다가 케이블 채널에 나타나기 시작했죠. 그래서 뭐 TVN이라든지 뭐 OCN이라든지 뭐 이런 CJ 계열을 비롯해가지고 뭐 요즘에 그 우영우도 케이블에서 방송이 되고 하면서 케이블 시장이 커졌고 또 하나는 종합편성 채널 시장도 굉장히 커졌죠. 예전에는 뭐 지상파에서 20%가 나오면 뭐 잘한다 하고 뭐 종합편성이나 케이블에서 한 3% 나오면 아이고 지상파 20% 되는 거니까 한 10배 정도 차이가 난다 이렇게 계산했었는데 요즘은 시청률 차이 대등하게 해요. 일일 시청률은 오히려 뭐 TV조선 예능이 1위 찍는 경우도 되게 많고 뭐 미스터 트롯 이런 프로그램 뭐 20% 넘기는 경우도 많고 뭐 그랬었기 때문에 이제는 뭐 다 비슷비슷한 상황에서 시청 경쟁을 하고 있는 춘추전국 시대예요. 그렇다면 삼국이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그곳은 어딜까요? 여기서 전쟁터라고 불리는 그곳. 가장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는 시간대.
저녁 시간.
물론 뭐 황금 시간대가 다 그렇긴 하지만 딱 그곳이라고 딱 찍었다는 얘기는 어느 요일 특정 시간대를 지칭한 거예요. 언제일까요?
주말 10시.
토요일 그냥 밤 시간대. 보통 뭐 10시 전후에서 시작하는 프로그램들 이야기하는 건데 왜 삼국지이냐? JTBC 토요일 드라마, TVN 토요일 드라마, 그리고 SBS 금토 드라마. 예전에는 월화 드라마, 수목 드라마 이게 이제 미니 시리즈는 이렇게 편성돼 있었는데 요즘에는 지상파들도 그렇게 안 만들어요. 대부분 이 주말에만 하는 경우가 많아서 물론 주중에도 뭐 JTBC 나쁜 엄마도 인기를 끌고 이렇게 주중 미니 시리즈도 있긴 한데 주력은 요즘에 이 주말에 하는 미니시리즈들이죠. 약간 이제 문제가 뭐냐면 SBS가 금토예요. 그리고 JTBC와 TVN이 토요일. 그러다 보니까 이 세 개가 모두 격돌하는 요일은 언제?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요즘 토요일 밤 시간대가 가장 뜨거워. 이게 언제 시작됐냐면 지난해 11월에 SBS 소방서 옆 경찰서, JTBC 재벌집 막내 아들, TVN 슈룹. 물론 재벌집 막내 아들이 워낙 앞서가긴 했지만 뭐 소방서 옆 경찰서도 그렇고 다 뭐 한 두 자릿수 나오면서 굉장히 뜨거웠었죠. 이때가 그 삼국 전쟁의 발발이라고 볼 수 있겠고, 그 이후에 이제 뭐 JTBC 같은 경우에는 대행사, 신성한 이혼, 그리고 지금 닥터 차정숙까지 연이어 성공을 하면서 지금 주말 드라마 최강자는 JTBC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SBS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법전, 그 다음에 모범택시 2, 그리고 지금은 낭만닥터 김사부 3편. SBS도 뭐 하나도 빠지는 라인업 없을 만큼 막강해요. TVN 같은 경우에도 이제 슈룹 끝나고 환혼 빛과 그림자 괜찮았고, 일타 스캔들 대박 났고, 그 다음에 판도라 조작된 낙원이 주춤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3강 구도가 2강 구도로 좁혀들었다가 최근에 구미호대원 1938이 다시 시작하면서 구미호대원 한번 성공했던 드라마이기 때문에 새로운 이제 다시 이제 새로운 장수라기보다는 기존에 활약했던 장수를 데리고 오면서 새 방송이 막 뜨겁게 붙고 있죠. 그래서 5월 13일 날 토요일 날 시청률을 보면 닥터 차정숙이 15.6% 1등, 낭만닥터 김사부 3편이 12% 2등, 구미호대원 1938이 5.2%로 약간 처지긴 하지만 상승세를 타고 있어요. 그래서 그 판도라에 비하면 확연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시청률이 뜨거워지는 구도였고, 이게 그러다 보니까 토요일 날 시청률이 다 떨어져요. 겹치니까. 그래서 이제 그 일요일 날 보면 닥터 차정숙은 18%, 그리고 구미호대원 1938은 6.7% 오르죠. 이제 왜냐면 저 낭만닥터 김사부가 빠졌으니까. 그건 낭만닥터 김사부 3편 혼자 하는 금요일 같은 경우에 12일에는 13.4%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금요일 날 일요일은 더 잘 나오고 토요일은 이제 다 격돌하니까 시청률이 조금씩 내려가는 거죠. 이제 서로 서로 좀 뺏기는 거죠. 이런 구도가 최근에 아주 재밌게 벌어지고 있는 드라마 시장의 이야기였어요. 문제는 돌발 변수가 생겼다는 거겠죠. 그것도 엄청난. 제가 아까 처음 읽어드렸던 저희 기사 초반부에 제가 뭐라고 표현이 돼 있냐면, 네 번째 참전국이 전장을 떠나 있던 최강의 장수를 영입해. 전장을 떠나 있던 최강의 장수가 누구일까요? 임영웅이죠. 임영웅 씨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전장에 있었죠. TVN의 선봉장이었었죠. 그런데 2021년 9월 달에 이제 그 TV조선과 위탁받아가지고 뉴에라 프로젝트라는 데서 전속계약을 관리했는데 그게 이제 2021년 9월 달에 끝나죠. 그러면서 임영웅은 뭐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 이런 프로그램에서 하차를 해요. 그 다음에 방송활동을 사실상 중단을 했죠. 그런 전장을 떠난 최강의 장수가 된 거죠.
그러면서 뭘 했느냐? 그냥 떠난 게 아니라 팬들은 계속, 계속 임영웅 씨를 보고 싶으니까 팬들을 위해 가지고 유튜브 채널 임영웅을 계속 유지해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임영웅이 이 임영웅이라는 채널이 엄청난 기록을 많이 세웠죠. 현재 좀 구독자는 150만 명이 넘고 그 다음에 누적 조회수가 20억 뷰를 넘었어요. 임영웅 말 그대로 기록의 사나이죠. 이것뿐만 아니라 전국투 콘서트 잘 됐고 뭐 하는 것마다 영화도 잘 되고 다 잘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다만 방송활동은 중단한 상태였죠. 그래서 지금까지 견해는 뭐였냐면 방송활동보다는 어떤 콘서트, 그러니까 팬들과 직접 호흡하는 쪽으로 임영웅 씨가 활동의 무대를 잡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었어요. 딱 한 번 방송활동을 한 게 2021년 12월 26일 날 송년 특집으로 방송됐던 We Are Hero 임영웅 단독 콘서트였어요. KBS에서 편성한 거였는데 KBS가 이런 프로그램을 종종 편성하는데 나훈아급 정도, 심수봉급 정도만 가능한 프로그램을 임영웅에 편성한 거였죠. 대단한 파격이었고 그만큼 엄청나게 높은 시청률이 나왔죠. 그렇게 한번 인연을 맺고 이번에 다시 한번 KBS와 임영웅이 손을 잡았어요. 이번 프로그램은 마이리틀히어로. 옛날에 비슷한 제목의 프로그램이 있었죠. 저는 그 프로그램에 나온다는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아예 KBS가 임영웅만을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이죠. 프로그램 제목이 마이리틀히어로. 히어로가 뭘까요? 영웅. 그러니까 임영웅 이름을 딴 프로그램이죠. 이 프로그램이 5월 27일부터 6월 25일까지 뭐 한 달 정도 되죠. 5회에 걸쳐가지고 토요일 밤 9시 25분에 편성이 됐어요. 토요일 밤 9시 25분. 어떤 시간대이냐? 그 시간대 비슷한 편성을 보면 TVN의 구미오디언 1938이 9시 20분에 편성되어 있어요. 사실상 방송 시간이 완전히 겹치죠. 그 다음에 SBS 낭만닥터 김사부 3편 같은 경우에는 9시 50분에 편성이 되어 있어요. 어느 정도는 겹친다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닥터 차정숙은 토요일 밤 10시 30분이에요. 그러니까 살짝 많이 1시간 정도 떨어져 있죠. 근데 지금 이제 문제는 마이리틀 히어로가 몇 분짜리를 편성되어 있는지 아직 알려지지 않았는데 지금 기존 편성을 보면 현재 그 시간대 토요일 9시 25분에는 살림하는 남자들이 편성되어 있는데 시간이 9시 25분부터 10시 40분까지예요. 아마 비슷하게 편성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구미호대원 1938은 아예 그냥 겹치는 거예요. 완전 영향권에 들어가 있고 낭만닥터 김사부 3편도 방송 시간의 절반 이상은 겹친다고 봐야 돼요. 닥터 차정숙은 처음에 한 5분 10분 내지는 정말 몇 분만 겹칠 수 있어요. 왜냐면 뭐 그 편성은 10시 45분까지지만 광고가 있기 때문에 좀 일찍 끝나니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닥터 차정숙은 사실상 영향권 바뀌고 두 편은 완전 영향권에 들어갔죠. 이렇게 되면 여하튼 마이리틀 히어로가 몇 프로를 가져가든지 간에 구미호대원 1938이랑 낭만닥터 김사부 3편은 상당 부분 시청률이 하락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오히려 임영웅이 차정숙을 도와주는 구도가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도 닥터 차정숙이 1등이긴 한데 시청 차이가 더 벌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게 사파전이 되는 게 아니라 임영웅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차정숙만 도와주는 구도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사실 속내를 보면 그렇지도 않아요. 자, 토요일 밤 9시 25분에 마이리틀 히어로가 편성되면 그 앞에 편성되는 프로그램은 뭘까요? 지금 그 앞에 편성되어 있는 프로그램 진짜가 나타났다. KBS 주말 연속극. 늘 보면 주간 시청률 1위는 KBS 주말 연속극이에요. 2등은 뭘까요? KBS 1일 연속극이에요. 연속극은 그냥 그 시간대 그 TV를 켜놓고 계시는 고정 시청자가 워낙 탄탄해서 늘 1, 2등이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최근 들어서 JTBC 드라마가 너무 잘 나가면서 그 구도가 많이 깨졌어요. 그 재벌집 막내 아들도 그 KBS 주말 연속극을 제치고 주간 1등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거든요. 닥터 차정숙도 한 번 정도 올라간 적이 있어요. 지금 구도가 계속되면 아마 진짜가 나타났다를 제끼고 닥터 차정숙이 1등이 될 수 있는 상황으로 지금 점점 가고 있는, 지금 이제 중후반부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구도였는데, 진짜가 나타났다 바로 뒤에 마이리틀 히어로가 붙으면서 이렇게 붙은 시간대에 편성이 되면 약간 그런 거예요. 너무 오늘 나는 마이리틀 히어로가 보고 싶어. 그럼 다 그 진짜가 나타났다부터 틀어놓는 또 그 연령대가 이 트롯이기 때문에 그 연속극을 많이 보는 세대랑 맞물려 있거든요. 아마 진짜가 나타났다 시청률이 반등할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는 그 동시간대에서 펼쳐지는 그 토요일 밤의 전쟁에서는 닥터 차정숙이 압도적으로 1등을 할 수는 있겠지만, 진짜가 나타났다와의 벌이는 주간 시청률 1위 경쟁에서는 오히려 진짜가 나타났다가 계속 꾸준히 1위를 유지할 가능성 배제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임영웅의 도움을 받는 건 닥터 차정숙이 아니라 진짜가 나타났다가 될 가능성이 농후해요. 자, 그럼 마이리틀 히어로는 어떤 프로그램이냐? 이게 보니까 그 올해 2월 달에 이제 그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I'm Hero in Los Angeles라는 이제 임영웅 그 최초의 해외 그 콘서트 무대, 이때 이제 콘서트를 준비하는 과정을 찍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임영웅이 화려한 무대를 앞두고 이런 어떤 콘서트를 준비하는 프로페셔널한 아티스트의 모습, 그리고 예고편 티저 보니까 약간 좀 굉장히 인간적인 모습, 그러니까 약간 그런 모습들을 일부러 좀 티저 보면 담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굉장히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임영웅이 아닌 되게 평소의 모습, 이 담백한 모습, 이런 팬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모습, 그러니까 콘서트를 준비하는 가수부터 그 일반적인 모습, 뭐 그런 얘기 물어봐요. 뭐 하면 되는 거냐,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냐, 막 임영웅 물어보고. 왜냐면 이런 단독 리얼리티 프로그램은 처음이니까. KBS 대단한 게 아예 이름까지 임영웅 이름을 따가지고 5회에 걸쳐가지고 리얼리티 프로그램인데 딱 단독으로 대단한 편성을 해준 건데, 여기서 이제 생각해야 될 건 KBS가 임영웅이라는 스타에게 대단한 편성을 준 것인지, 임영웅이 KBS한테 그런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인지, 저는 후자라고 보여져요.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팬들도 후자일 거라고 생각할 거예요. 임영웅이 KBS에게 좀 엄청난 기회를 준 거죠. TV조선이 만들어낸 최고의 스타를 지금 KBS가 한 방에 팍 터트릴 가능성이 있는 거죠. 저는 주목하는 부분은, 그래서 과연 마이리틀 히어로가 방송되면 주간 시청률 1위를 닥터 차정숙이 역전에 성공할 것이냐, 진짜가 나타났다가 수성을 할 것이냐. 저의 예측은 진짜가 나타났다가 수성할 가능성이 높다고 봤지만 그건 알 수 없는 일이니까. 지금 보면 시청률이 그 5월 둘째 주에 1위를 한 진짜가 나타났다가 18.8, 그리고 2위를 차지한 닥터 차정숙이 16.8이에요. 한 2% 차이가 나는데, 그렇다면 이 시장에서 그 주간 시청률 1위를 하려면 20%만 넘기면 쉽게 주간 시청률 1위가 되는 프로그램이 될 거예요. 그렇다면 마이리틀 히어로가 20%를 넘기면 1등이 되겠죠. 그러니까 싸움은 진짜가 나타났다와 닥터 차정숙이 벌이는 것 같지만 임영웅 팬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가지고 마이리틀 히어로가 단번에 주간 시청률 1위까지 찍을 수도 있죠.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임영웅 팬들이 많을 테고 아마 대부분 방송을 보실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시청률이라고 하는 건 본방을 보시는 분들의 퍼센테이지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뭐 OTT도 많고 뭐 워낙 채널이 많기 때문에 다양한 채널로 아마 임영웅 팬이라면 다 이 방송을 보실 건데, 문제는 얼마나 본방을 사수하느냐인데, 또 하나 문제는 요즘에 임영웅 팬들은 뭐 10대부터 워낙 연령층이 넓기 때문에 연예 트롯에 맞춰가지고 뭐 중장년층 위주의 뭐 본방을 사수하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이미 팬층이 너무 넓어지긴 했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여하튼 가장 핵심은 그 중장년층 팬덤이겠죠. 그러니까 아마 그분들은 당연히 본방사수를 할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임영웅 힘을 실어주기 위해 가지고 굳이 평소에 본방사수를 안 하는 다른 연령층까지 본방사수를 하면 저는 뭐 20%도 충분히 넘지 않을까. 제 이 말이 사실이 되어 이 방송이 언젠가 성지순례가 되어 조회수가 역주행하는 날이 오기를. 물론 뭐 임영웅 씨의 마이리틀 히어로가 잘 되는 마음과 동시에 저도 좀 덕을 봐볼까 하는 마음을 숨기지 않으며 오늘 준비한 방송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